음, 하와이 무궁화가 활짝 핀 꽃밭입니다. 와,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? 와, 정열적인 하와이 무궁화. <laughs> 예쁩니다. 하와이 무궁화. 어, 방울방울방울방울 맺혀있네요. <laughs> 이건 또 무슨 꽃일까? 우와, 세상에. 핑크색이 화려하기도 하네요. 음, 예뻐요. 우와, 이거는 또, 어우, 나비수국? 음, 수국이 예쁘게 피고 옆엔 또 봉우리도 있습니다. 나비수국, 어, 예쁩니다. 와, 이 꽃은 또 보랏빛으로, 와, 너무 예뻐요. 음, 음, 꽃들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음, 옆에는 또 핑크색으로 피어있네요. 음, 봄에도 한번 찍어서 올렸는데, 아, 여름꽃이 잔뜩 또 피었네요. 세상에, 이거는 흰색, <laughs> 빨간색 두 종류가 있는 꽃입니다. 음, 예쁘기도 해라. 음, 여기는 핑크. 아, 꽃이름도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꽃이름도 모르겠지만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음, 세상에. 어, 세상에 이렇게 또, 아우, 꽃이 너무 예뻐요. 음, 음, <laughs> 음, 보랏빛 페추니아. 보랏빛 페추니아가 잔뜩 폈습니다. 바람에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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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랏빛 페추니아. 음, 이거는 빨간색 페추니아. 음, 빨간색입니다. 음, 세상에 예뻐요. 와, 여기는 또 이렇게 길러 놓으셨네. 아, 세상에 빨간색과 흰색을 가운데로 해서 예쁘게 화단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. <laughs> 또 왔어. <laughs> 또 왔어, 꽃 찍으러. <laughs> 자, 전체적으로 샥 한번 지나가겠습니다. 아, 예쁜 꽃들이 아주 잘 길러 놓으신 식당 앞입니다. 어, 여기도 한 바퀴 삥 돌겠습니다. 와, 예쁜 꽃이 하나 가득 피어있는 식당. 아, 예뻐요. 너무 예쁜 화단입니다.